<clears throat> 사사기의 어두움의 시대, 그 시대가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clears throat> 임하여 어려운 시기를 지냈습니다. 수확을 하면 그러면 이방 민족들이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추수한 것을 약탈해가고 빼앗아가는 일들이 일어나고, 오직 하나님께 구원을 요청할 때에만 하나님께서 구원투수를 보내셔서 사사를 보내셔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 주시는 일을 하셨습니다. 문제는 이스라엘 백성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 구원을 맛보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기는 일을 멈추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상한 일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상을 쫓아가는 이스라엘 백성, 그 우상 숭배를 멈추지 않는 그들에게 자비와 긍휼을 지속해서 보이셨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그런 사사기의 이 비참한 세월을 계속해서 보낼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이제 종지부를 찍기 위해서 한 사람을 준비하십니다. 역사의 전면 가운데 그 위대한 모세 이후에 가장 위대한 선지자라고 얘기할 수 있는 사무엘을 하나님께서 불러 일으키시는 것이죠. 사무엘이 없었다면 엘리야와 엘리사가 있었을까요? 사무엘이 없었다면 이사야가 존재하고 예레미야가 존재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사무엘이 그 시대를 종식하는 그 역할을 감당합니다. 그리고 이제 다윗의 시대를 준비하는 거죠. 유다에게 약속하셨던 이제 이스라엘의 왕권이 이제 머물게 되는 한 사람을 예비해 가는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 앞서서 사무엘상의 주인공은 다윗일 거예요. 그런데 그 다윗을 부각시키는 인물, 그를 왕으로 기름 붓는 사람 사무엘, 사사기의 시대를 종지부 찍는 사람 사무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그 사무엘을 얘기하기 전에 그 부모님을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그 역사의 시작은 한 가정 가운데 시작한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것도 연약함이 굉장히 많은 가정에서 하나님께서 역사에 놀랍게 쓰임받을 한 사람을 예비하고 준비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어디든 안 그렇겠습니까? 지금 이 시대, 예수님의 시대로부터 2000년이 지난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시대도 위대한 인물은 가정이 잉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이 망가지면 그 위대한 인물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붕괴되고 무너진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은 지금 이 시대 가운데서도 계속해서 가정을 망가뜨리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가정의 풍조를 무너뜨리고 그 중심이 될 수 있는 부모를 무너뜨리는 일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기도하실 때 우리 가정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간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정 가운데서 일어나고 가정이 지켜지는 것 그 이상의 일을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 가운데 행하시기를 기도하고 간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시작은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이라는 곳에서 이제 시작합니다. 여러분, 그 라마다임, 소빔 이렇게 둘로 나누어 읽는 것이죠. 여러분, 소빔이라는 말은 사람을 의미합니다. 특별히 어떤 사람을 의미하냐면 파수꾼을 의미합니다. 파수꾼이 있는 곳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곳은 높은 곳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나중에 이제 이 사무엘의 출생지를 언급할 때 라마라고 그렇게 쓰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라마다임 소빔의 줄임말이 라마일 거예요. 라마 자체가 높은 곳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빔 사람의 라마다임, 소빔 사람들 파수꾼들의 언덕이라고 부르는 언덕 지역이라고 부르는 것이 맞을 것 같아요. 그곳에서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가 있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높은 곳은 나중에 이름이 신약 시대에 가가지고는 이름이 좀 바뀌어요. 이름이 바뀌어서 의미는 같은데 이제 언어가 바뀌게 되면서 이제 아리마대라고 불리우는 곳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아리마대 요셉의 출생지가 바로 이곳일 것이다 그렇게 여겨지는 그곳에 바로 엘가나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엘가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보니까 엘가나의 이 아버지가 여로함이고 그리고 할아버지가 엘리후고 증조부 할아버지가 도후고 그 위에는 수비라는 분이 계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이 부분을 역대하 이제 족보가 나오거든요. 역대하의 6장에 보시면 족보가 나오는데 결국 요 족보는 무슨 족보냐면 레위인의 족보입니다. 레위인의 족보. 레위인 가운데서 제사장 가문이 나오는 거고요. 레위인 가운데서 이제 예배를 이 성막을 섬기고 성전을 섬기는 자들이 나오는 겁니다. 특별히 이 엘가나의 가문은 레위의 아들인 고핫, 지금으로 얘기하면 코헨 가문의 이제 출신자입니다. 레위 가문이니까 이 제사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을 향한 예배, 절기 때마다 이들은 이 예배 처소에 가서 예배를 섬기던 사람이었어요. 여러분, 그 엘가나에게 두 아내가 있는데 하나는 한나고 하나는 브닌나입니다. 한나와 브닌나 이렇게 첫 번째로 한나가 나오고 그 다음에 브닌나가 나오는 걸 보면 한나가 첫 번째 부인이었고 브닌나가 두 번째 부인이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나는 은혜로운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나는 그런데 은혜를 못 받았어요. 네, 은혜를 못 받았어요. 브닌나, 진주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이 브닌나는 자녀를 몇을 낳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한나는 하나님께 은혜를 받지 못해가지고 그래서 자녀를 낳지 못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자녀가 없다는 것이 한나에게 인생 가운데 큰 아픔과 괴로움을 이제 부여하는 그 원인이 됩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는 자녀는 상속자입니다. 기업을 이을 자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앞에 이제 2절 후반부에 쭉 나오는 대로 여러분, 한 사람의 얘기를 할 때에 조상들의 이름을 계속해서 언급하잖아요. 그게 이스라엘의 용법인데, 만약에 자녀가 끊어지면 자기의 이름이 이제 기억되지 못합니다. 기억되지 못하는, 잊혀지게 되는 역사 가운데서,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서 사라지게 된다는 두려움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는 거죠. 게다가 기업이 있습니다. 여호수아 시대에 하나님이 정복하게 하시고 지파대로 분배해 주신 땅이 있는데 그 땅을 이제 자녀들에게 계속해서 상속해서 이어주잖아요. 그런데 자녀가 없다는 것은 바로 이 땅, 하나님께서 주신 분깃, 기업. 여러분, 이 분깃과 기업은 축복의 또 다른 말입니다. 너에게 내가 기업을 주겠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나를 복 주시고 은혜 주시고 사랑하신다는 징표인데, 그런데 이 브닌나에게는 자녀가 있는데 한나에게는 자녀가 없어요. 그러니까 한나는 자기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한다, 자비와 사랑을 받지 못한다고 여겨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제 이후에 한나가 남편을 잃게 되는 날이 만약에 오게 되면, 그러면 이 과부는 사회적인 재산이 완전히 송두리째 사라지게 됩니다. 그 모든 재산이 자녀들에게 가고요. 그래서 자녀가 있는 이 여인은 사회보장 제도 가운데 지금 큰 연금을 받는 사람처럼, 확보한 사람처럼 기쁨이 있는 거죠. 경제적인 그런 기득권이 주어지는 거니까. 근데 자녀가 없다고 하면 남편이 죽으면 자기는 빈털터리 거지와 같은 신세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심각한 문제입니까? 자녀가 없다는 것은 심각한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여인이 그 가운데서도 기도하지 않았어요. 기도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도하게 하시기 위해서 그래서 한나에게 자녀를 주시지 않았던 거죠. 하나님의 계획은 한나를 통해서 사무엘을 주시고 사무엘을 통해서 새 시대를 여는 건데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께서 정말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신 일이라는 징표를 보이기 위해서 하나님은 안 주시는 거예요. 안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쉽게 얻으면 무슨 생각을 하냐면, 내가 운이 좋아서 그랬지, 내가 잘나서 그런 거지.
뭐 모든 사람이 뭐 이 정도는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서 교만하게 그렇게 말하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안 주시면 그러면 그 탓을 자기에게 돌리지 않고 하나님께 돌리는 게 인간의 인지상정이에요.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얻게 되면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분명히 알게 되는 일이 일어나는 거죠. 그런데 안 줬는데 기도를 안 했어요. 한나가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한나를 더 궁지 가운데로 모십니다. 그 궁지가 뭐냐? 이스라엘이 가장 기뻐하는 시기에 한나는 가장 슬프게 만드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사람이 엘가나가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갔다 그럽니다. 실로는 여호수아 18장 이후에 거기에 성막이 이제 세워져서 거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곳이었거든요. 거기에 매년 자기가 이 엘가나가 가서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렸대요. 여러분, 그때의 제사장의 이름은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 그들이 제사장으로 있었다. 이미 엘리는 나이가 많았을 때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는 이제 제사장을 돕는 레위인으로 가서 이 예배, 이스라엘의 절기 예배 가운데 자기가 맡은 사역을 하였습니다. 일을 하였어요. 그랬더니 분깃이 나옵니다. 그 분깃이 나왔는데 그 분깃을 나누어 주는 게 불공평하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4절에 보니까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분깃을 받았으니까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브닌나가 자녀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날 일한 것의 분깃, 그것을 나누어 받았습니다. 먹을 것을 나누어 받았고 먹었습니다. 그런데 한나는 자녀가 없어요. 보통 이 몫은, 이 분깃은 뭐냐면 제물, 제사 드리고 나서 그리고 남은 고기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제사에 드려진 고기인데 그걸 브닌나와 자녀에게 주었어요. 한나는 자녀가 없으니까 덜 먹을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한나는 자녀가 없으니까 안타까이 여겨서 남편이 갑절을 주었습니다. 많은 몫을 주었습니다. 왜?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그런데 그 일로 말미암아서 브닌나가 적수가 되었어요. 6절 하반절에 보니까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격분시켰어요. 마음이 안 그래도 답답하고 슬프고 괴로운데 거기다가 야, 너는 자식도 없지, 너 봐봐, 이제 남편이 이제 돌아가시고 나면, 세상을 뜨고 나면 너는 국물도 없어. 모든 유산은 나에게 올 거고 너는 국물도 없어. 너는 그지와 같은 인생을 살게 될 거야. 자녀가 없지? 뭐 이러면서 마음에 불을 지르는, 격분하게 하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언제요? 절기 때마다. 그리고 절기 때 이 아픈 경험을 가지고 있는 브닌나가 어디에서 돌아와서 가정 가운데서 이런 만행을 계속해서 저지르게 되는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레위인의 아내로서 하나님을 섬길 후손을 두지 못한 게 한나의 얼마나 큰 아픔이고 괴로움이겠습니까? 거기에다 가시로 찌르는 것뿐만 아니라 거기에다 기름을 붓고 불을 붙이는 일을 이 브닌나가 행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보니까 엘가나도 어리석어요. 혼자 있는 여인이 먹으면 얼마나 먹겠다고 자녀 있는 여인보다 더 갑절을 주어가지고 이런 사태를 만들게 됩니까? 여러분, 그러나 엘가나도 사랑해서 한 일이거든요. 사랑해서 한 일이에요. 사랑해서 한 일인데 이 사람이 좀 이 아내의 마음을, 여자들의 마음을 읽는데 굉장히 약한 것 같아요. 약한 것 같아요. 그래서 8절에 보니까 위로한답시고 한다는 얘기가 뭡니까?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몰라서 물어보는 거예요. 왜 울고 왜 안 먹어? 왜 몰라서 묻는 거예요? 지금 가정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브닌나가 저지르고 있는 만행을 눈치도 못 채고 있는 겁니까? 아니면 눈치를 채고도 이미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모른 척하고 그렇게 묻는 겁니까? 후자가 더 가까울 것 같아요. 이걸 어떻게 모를 수가 있어요? 가정 가운데 지금 한 여인이 질투하고 분노하고 격분하게 하는 일이 일어나고 슬퍼하는 일이 일어나고 있는데 어찌 안 그렇겠습니까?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슬프냐? 왜 슬픔 가운데 계속해서 있습니까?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열 아들보다 낫지 않습니까? 라고 얘기하는 그런, 아니 지금 아들 없어가지고 지금 이 또 다른 아내가 적수가 되어가지고 서열상 자기보다 아래에 있는 아내가 적수가 되어가지고 원수가 되어가지고 지금 만행을 저지르고 있는데 이런 말이 가당키나 합니까? 지금 엘가나도 함께 더불어서 한나가 자녀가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엘가나가 제사장 가문 가운데 있음에도 레위 가문 가운데도 있으면서도 영적으로 어두운 것이에요. 영적으로 어두워요. 사람의 마음을 읽는데도 어둡고 영적으로도 어두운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원인이 어디 있다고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잖아요. 하나님께서 자식을 갖지 못하게 하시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 하나님이 못하게 하시면 누가 할 수 있게 하겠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가끔씩 풀리지 않는 문제가 있습니다. 풀릴 것 같은데 대단한 문제도 아닌 것 같은데 풀리지 않는 안타까움이 있어요. 이거 누가 하시는 거라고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라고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면 하나님께 기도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가장 기쁠 절기 가운데 그때 가서 올라가서 예배하면 예배할 때마다 이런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그 가운데 이제 브닌나는 아예 패턴이 굳어지게 되니까 절기는 자기 인생 가운데 가장 비참한 시기가 되는 거죠. 7절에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언제요? 매년이요. 매년 절기 때마다 울고 먹지 않아요. 여러분, 이거 지금 이 시대에 정신과 의사가 이 한나를 만나서 진단을 내리면 우울증, 우울증 이렇게 얘기 내렸을 거예요. 만성 우울증, 매년마다 이렇게 패턴이 돌아가게 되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영적인 삶 가운데 묶이고 풀리지 않는 것, 막혀서 풀리지 않는 것, 그것이 우리의 심리적인 부분까지, 우리의 마음까지도 병들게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때까지 가지 않고 기도로 해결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없을 때 기도했으면 여기까지 오지 않았죠. 또 다른 아내가 적수가 돼서 마음에 아프게 하고 불지르는 일까지 오지 않았겠죠. 여러분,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제사장도 영적으로 어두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사장 가문에 있는 아내도 결핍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하신 일인데 그걸 풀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여러분 지속적으로 문제가 일어나고 풀리지 않을 때 주님께 나와 주님께 간구하고 주님께 풀어주시기를 아버지 하나님께서 풀어주시기를 간절히 구함으로 말미암아 은혜를 힘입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신앙을 더욱더 굳게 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슬픔에서 해방되는 길이고 민족적인 비극에서 사무엘을 통해서 그 놀라운 변화를 맞이하는 것처럼 그 비극이 머무르고 있는 가정이 변화되는 비결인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의 삶, 하나님께만 그것을 모두를 맡기고 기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하나님, 한 여인의 문제였습니다. 결코 사소할 수 없는 너무 크고 아픈 문제였고 그 아픔을 휘집어 파는 그런 악한 브닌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부재를 주심은 기도하게 하심이요 주님을 의지하게 하심이요 말미암아 하나님을 알게 하려 하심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의 위대함을 깨닫게 하시기 위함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우리 삶 가운데 아직 부재가 있습니까? 아직 없는 것이 있습니까? 가난한 요소가 있습니까? 아버지, 응답되어야 될 기도 제목이 반드시 있습니까? 주님, 기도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를 구할 때 주께서 응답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미암아 가정에 슬픔이 떠나가고 주님 기쁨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 대신 화관이 우리 머리 위에 쓰여지게 되는 하나님의 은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